박영호의 영성시 서른한 번째 조히 살기 조히 죽기, 조히 살기 조히 죽기를 낭독하겠습니다. 조히 살기 조히 죽기. 이 세상에 태어난 게 싫든 좋든 한 번 왔으면 없었던 일로는 안 돼. 이미 틀지어진 운명조차 바꾸지 못해. 조히 살다가 조히 죽는 게 슬기로운 일. 어찌 사는 게 조히 살다 조히 죽는 것일까? 이 세상 모든 일을 기쁨으로 받아들여 나지 않고 죽지 않는 얼생명 깨달음이 조히 살다 조히 죽는 가장 올바른 길이다. 이 세상에 살다가 죽는 게 좋든 싫든 한 번은 죽어 다시 못 오는 길을 떠나야만 안 죽겠다 발버둥 친들 쓸데없는 어리석음. 두 번 없는 삶이니 손가락질 받는 일 없어야. 이왕 죽을 바에야 기쁨으로 미련 없이 죽자구나. 이 세상에 왔다 가는 것 아무것도 아니지만 나지 않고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 깨달음이 조히 살다가 조히 죽는 가장 뜻깊은 길이다. 이천팔 년 이월 이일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.